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강원 뉴스입니다. 지난해 5월 인제군 육군훈련소에서 훈련병이 얼차려를 받다 숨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늘 1심 법원이 얼차려를 시킨 중대장에게 징역 5년을 선고했는데 유가족들은 형이 너무 가볍다며 반발했습니다. 조휴연 기자입니다.
지난해 5월 군기 훈련, 이른바 얼차려를 받던 훈련병이 쓰러졌습니다. 곧바로 민간 병원으로 후송돼 치료를 받았지만 상태가 악화돼 결국 이틀 만에 숨졌습니다. 해당 부대 간부들은 완전 군장한 채 뜀걸음과 팔굽혀펴기를 시키는 등 규정 위반 사실이 확인됐고, 직권남용 가혹행위와 학대치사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사건 발생 7개월여 만에 법원은 부대 중대장에게 징역 5년, 부중대장에겐 징역 3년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사건 발생 12일 전 전파된 온열 손상 예방 공문 등을 볼 때 군기 훈련과 사망 간의 인과관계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비정상적 얼차려로 피해를 입히고 군 사기와 전투력, 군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떨어뜨려 죄책이 무겁다고 지적했습니다. 유족 측은 각각 징역 10년과 7년인 검찰 구형에 비춰 형량이 절반으로 줄었다며 반발했습니다.
어떤 부모가 군대를 보낼 수 있겠습니까? 사람 하나 죽였다고 양형을 참작해서 5년을 한다. 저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재판부가 부대 간부들의 범행을 훈련병 6명 전체에 대한 것으로 보고 가중처벌하지 않은 점도 납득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선착순 뭐 그런데 팔굽혀펴기는 또 누가 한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리고 뭐 한 바퀴 운동장을 돌아 이게 하나의 행위로 볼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라고 보여집니다.
검찰은 유족 의견 등을 고려해 항소 여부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조희연입니다.